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루 종일 흘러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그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내 백성의 고통을 하나님이 보셨다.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자, 이 말씀은 이제 모세의 어떤 소명이죠. 모세의 소명이면서 동시에 그가 살아야 될 이유이기도 하고 존재 목적이기도 합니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감동적인 장면인데 모세에게는 이것이 감동적인 말로 들리지 않았어요. 자기가 내가 누구한테 바로에게 갑니까? 나 같은 게 무슨 그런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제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자아가 다 무너져 있고 자기 자신을 이제 그냥 기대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볼 때 모세의 이제 지금부터의 40년, 이제 120년 동안 120살까지 이제 그가 살게 되는데 그 40년은 감동적인 스토리로 다 어우러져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처음 시작하는 이 출발점은 그에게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는 거예요. 부담으로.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감히 하나님께 못하겠다고, 안 하겠다고, 다른 사람 보내라고 막 이렇게 계속해서 거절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감동과 사명은 부담으로 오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누구에게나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해라 라고 했을 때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달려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전혀 없지도 않은데 많지도 않은 것 같아요. 거의 대부분은 부담이 됩니다. 이거 뭐 교회에서 어떤 사명을 좀 맡겼을 때도 목사님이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조용히 다니고 싶은데, 그냥 뒷자리에 잠깐 앉았다가 가고 싶은데, 뭐 이렇게 이제 좀 아무런 부담 없이 그렇게 신앙생활 하고 싶은 경우가 이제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laughs> 부담을 안겨주는 거죠. 목회자의 입장에서도 부담을 안겨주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다 이렇게 믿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과 진배 없는 것입니다.
근데 부담이죠. 모든 사명은 다 부담인 것 같아요. 뭔가를 꾸준히 한다는 게 참 힘든 일입니다. 어쩌다 한번 그냥 봉사하고 좋은 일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건 좋은데, 뭔가 하나를 맡아서 그것이 큰 것이든 작은 일이든 간에 꾸준히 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영광은 그 부담에서 오는 거야. 아멘이시죠? 네. 영광은 부담에서 오는 겁니다. 아, 나는 교회에서 이제 아무것도 안 맡았으니까 너무 편해. 이거는 어리석은 사람인 거죠. 응? 나는 영적으로 보면 나는 백수라서 너무 편해. 이런 것과 같은 거예요. 하늘에 쌓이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그게 무슨 좋은 일이겠습니까? 하늘에 우리의 존재 목적과 또 이 땅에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감당해 나아가는 그 모습 자체가 영광이잖아요. 모세가 뭐 좋은 일만 있었습니까? 나쁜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그만두고 싶고 나 좀 죽여주십시오 할 때도 있지요. 그런데 그것 자체가 다 영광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의 길은 기쁘고 즐겁게 룰루랄라 하면서 갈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런 때가 있어도 고난의 때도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좋은 일에만 앞장서고 힘든 일은 그냥 놔버린다면, 아, 못하겠습니다 이래버린다면 영광도 없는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의 사명은 하여튼 맡겨주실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나아갈 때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만나게 되고 또 천국의 영광으로도 쌓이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 같이 한 마음을 가지고 부담을 즐기셔야 돼요. 부담을 즐겨야 됩니다. 이 부담이 내 영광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뭐가 이 땅에서 한 것 가지고 영원까지 기억되는 게 있겠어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일이 아닌 것은 하나님이 아무런 가치도 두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야, 너 돈 많이 벌었으니 천국에도 좀 많이 쌓였겠구나 이런 거 전혀 아니잖아요. 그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거고 하늘나라의 보화를 쌓아둔 것만 남는 거예요. 그 상급이 뭐예요? 결국에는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한 작은 선한 일들이 계속해서 쌓여가는 겁니다. 수고하고 애쓰고 교회 일하고 뭐 청소하고 봉사하고 뭐 식당 일하고 뭐 반주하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예수 이름으로 하는 것이 아니면 사실 의미가 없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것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작은 하나의 부품이 되는 것, 그걸 기꺼이 감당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한 상급이라, 그런 말씀을 오늘 아침에 좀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6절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이라는 말에 두려워서 얼굴을 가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얼굴을 가린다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별로 그렇게 좋게 등장하는 게 별로 없어요. 뭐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피해 숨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는 존재, 이것이 이제 인간의 어떤 한계점인 거죠. 부모님께 죄를 지면은 얼굴을 제대로 볼 수 없는 것처럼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하나님을 자꾸만 그 얼굴을 바라보지 못하고 숨는, 얼굴을 가리는 그런 모습을 이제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 찾아오십니다. 우리가 얼굴을 가린다, 숨는다, 이것은 외면이거든요. 하나님 보고 싶지 않아요, 이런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먼저 다가오셔서 설득하시고, 그렇죠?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설득하시고 또 만나 주시고 찾아주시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나마 좀 가까이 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우리가 살다 보면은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 보고 싶지요. 그러나 한 번 보고 두 번 보면 다시 그것이 회복돼요. 그 감정이 다시 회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감정을 만드셨기 때문에 너무 잘하시는 게 아닌가. 그렇죠. 우리가 관계가 좋지 않아도 아유 세상 사람처럼 얼굴 안 보고 살면 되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한 번 보고 두 번 보면 우리의 마음에 다시 회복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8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그럼 이렇게 쭉 말씀하시죠. 내가 데려가려 하노라. 내가 내려가서 내 백성을 데려가겠다. 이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하시면 되죠. 모세의 입장은 그거였고 하나님은 너를 통해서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죠. 그 주권이 그러니까 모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그리고 너는 시키는 것만 하면 돼. 그리고 내가 너를 혼자 보내지 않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체가, 주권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분명히 하시고 그 다음에 모세를 사용하시겠다 말씀하시고 사용하는 과정 가운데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내가 내려가서요. 야라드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그냥 내려온다. 하나님의 보좌를 떠나서 이 땅에 내려와서 너희를 건져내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결심이 나타난 굉장히 귀중한 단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우리가 애굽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건지기 위해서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내려오셨다면은 이제 이게 이제 우리 영혼의 사단에게 매여서 종노릇 하고 있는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떠나서 이 땅에 내려오신 것과 딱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스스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건져내시는, 부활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태어나는 그 참 우리가 어떻게 뭐 그를 요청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거는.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세요. 이렇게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아들과 함께 성령과 더불어서 그 일을 감당하시고 우리에게 길을, 구원받을 길을 제시해 주신 것이죠. 모세와 예수님은 그런 의미에서 조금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구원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때 그 모든 것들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저도 여러분도 구원받은 은혜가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다. 또 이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이렇게 주체자를, 주권자를 확실하게 해두는 이유는 뭐냐면은 모세가 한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되면 부담이 너무 커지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셔. 이게 목회자로서 설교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많았다가 이거를 제가 내려놓게 된 계기가 이제 성령께서 하신다. 나는 편하게 하면 된다. 삶의 변화, 저들이 설교를 듣고 삶이 변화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할 때는요, 그 중압감이 너무 커요. 그런데 그거 해봤더니 안 돼요. 그렇죠? 유선태 목사가 아무리 뭐 용을 써도 애를 써도 안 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성령께서 역사하니까 되고 내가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니까 이제 성령께 의탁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해주십시오. 성령님께서 내 마음부터 바꿔주십시오. 이렇게 하고 내려놓으니까 오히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의 범위가 훨씬 크고 아름다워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부담에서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하셔서 또 아론도 붙여주시고 동역자도 붙여주시고 함께 하셔서 지시하십니다.
바로에게 가라. 나일강 강가에 서라. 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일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지시하시는데 지시하는 것만 하면 되니까 자기가 못하는 건 못하는 건데 하나님께서 또 하게 하시니까 되게 하시니까 그 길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더라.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어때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우리가 한다고 해봐야 뭘 할 수가 있겠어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는 줄로 믿습니다. 11절 12절에 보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우리는 우리의 자격과 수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아요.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아야 준비가 된 거예요. 신학교 졸업하고 나면은 빨리 목사가 되고 싶죠. 빨리 목사가 돼서 정말 뭔가를 해낼 것 같은 그런 이제 마음이 들거든요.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렇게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신학교 졸업하자마자 막 목회 전선에 뛰어들었더니 엄청난 부흥을 주시고 이런 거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왜? 그게 망치는 일이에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가 망가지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우리 자신의 한계를 제대로 알도록, 자신감이 없어야 되거든요. 자신감이 없어야 돼요. 자신감 충만할 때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꺾으십니다. 이게 성령 충만과 자신감 충만은 좀 달라요. 이게 미묘하게 다릅니다. 어떻게 표현하기는 좀 애매합니다만, 성령이 충만할 때 생기는 그 어떤 담대함과 자신감 충만할 때 오는 그런 마음과는 조금 달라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자신감을 쓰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자신감이 있을 때는 죽여놔요. 이렇게 배추 절이듯이 모세를 지금 40년 동안 푹 절여놓은 거죠. 이제 자기 자신을 볼 때는 아무것도 못하겠는 거죠. 아무것도 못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모르실까? 다 알고 계셔요. 그래. 그래서 너 자신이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다 빠져나갈 동안 내가 기다리느라고 애먹었다 하죠. 그러시면서 이제 내가 나를 보면서 가라. 하나님만 보면서 가라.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의 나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지금 모세는요, 하나님을 처음 만나는 장면이에요. 80년 만에 처음 하나님을 대면하는 장면이에요. 그동안은 뭐만 소문으로만 들었어요. 그냥 어렸을 때 소문으로만 듣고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여호와라더라. 뭐 그의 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의 뭐 야곱의 하나님이라더라. 뭐 이런 얘기만 이제 듣다가 지금 처음 만난 건데 하나님이 뭐라고 불러요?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은 모세를 알고 계셨어요. 내 이름 아시죠? 이런 거예요. 내 이름 아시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데 하나님은 모세야, 모세야 라고 모세를 부르십니다. 야! 이렇게 부르지 않았어요. 야! 이렇게 부르지 않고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불렀어요. 그건 뭐냐면 모세가 그런 환경 가운데 있었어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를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을 이름에 담아서 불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외롭고 고독한 삶의 그 길을 갈 때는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고 나는 잊혀진 것 같고 그냥 나 혼자만 이렇게 떨어져서 외롭고 고독한 길을 가는 것 같지요. 모세가 광야에서 양을 치는 것 같은 그런 심정, 뭐 어디서 어떻게 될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이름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를 보고 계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계셔, 비록 이런 상황이지만 욥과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 라고 믿는 것과 어떤 마음가짐이 더 좋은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그럴 리 없겠지만 진짜로 나를 버렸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아. 끝까지 나를 책임지셔. 나를 사랑하셔. 나를 지금도 보고 계셔. 내가 어떻게 하는지 용기를 가지라고 예수님은 곁에서 기도하고 계셔. 이렇게 믿는 마음이 좋습니까? 마음이 상하고 감정 폭발할 때는 막 좋지 않은 쪽으로 치닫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포기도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이름을 불러서 만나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누구를 부를 때 야 그러면 야라고 하지 마세요. 이름을 <laughs> 불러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이름을 부른다는 게 그만큼 귀한 일입니다. 소중한 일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이름을 부르셔요. 그렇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laughs> 이렇게 부르시고 야곱아 이렇게 부르시고 이름도 바꿔주시고 그래요. 야 이렇게 하는 것과 이름을 부르는 것은 그 친밀감에 있어서 굉장히 큰 차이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친근하게 여기시는 분이시다. 우리의 마음과 태도와 상관없이 일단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친근하게 대해주고 계신다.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좀 기운차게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고 계시고 책임지고 계시고 또 돌보시고 계시다는 것을 흔들림 없이 믿고 오늘 하루도 한 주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 이름을 알고 계시고 또 우리의 인생의 목적과 사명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작은 일에 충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손붙잡고 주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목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